안녕하세요. 운세남의 타로 읽어주는 남자 연주입니다. 오늘은 2월 달에 끊긴 인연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타로 카드를 한번 볼까 해요. 한번 그 상대방을 생각을 하시고 번호로 1번부터 5번까지 먼저 골라주세요. 인연이 끊긴 또는 인연이 뜸해진 상대방을 생각하시고 1번부터 5번까지 골라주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면 카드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상대방 생각해 주시고요. 1번 분, 2번 분, 3번 분, 4번 분, 그 다음에 5번 분. 2월달에 끊긴 인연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 1번, 2번, 3번, 4번, 5번. 2월달에 끊긴 인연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 1번, 2번, 3번, 4번, 5번. 네, 상대방 생각하시고요. 1번 선택하신 분들부터 상담 진행하도록 할게요. 1번 2월달에 끊긴 인연 다시 이어질 수 있을지. Nine of Pentacle, Three of Cup, Four of Sword. 예, 1번 분들 카드를 보면요. 잠깐의 휴식, 아직 끈이 이어져 있고 서로 어느 정도 거리에서 멀어지지 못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인연의 끈이 지금 끊겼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한 장씩 좀 살펴보면은 이 Nine of Pentacle이라는 거는 어떤 여성분이 정원 안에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는 어떤 테두리, 안전한 어떤 공간 같은 것들을 나타내고요. 극단적이지 않은 사고나 행동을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계가 조금 뜸하거나 끊긴 거는 어떤 극단적인 어떤 결단이나 변화는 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시적인 휴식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Four of Sword 같은 경우는 지금 마녀가 모자랑 지팡이를 걸어두고 좀 쉬고 있잖아요. 서로 약간의 소강 상태, 전쟁으로 치면은 전쟁을 하다가 휴전 상태 같이 두 분의 관계도 지금은 휴식을 취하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 싶어요. 두 분의 근본적인 흐름 자체도 이 Three of Cup이라는 거는 감정이 끊임없이 솟아나오고 흘러내리는 듯한 카드거든요. 그리고 이 컵이라는 거는 인간관계를 나타내기도 하고 두 사람이 지금 되게 up되고 어떤 친밀한 이런 것들을 나타내기도 하세요. 그래서 관계가 끊기거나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은 있으세요. 그런데 조금은 주의할 점이 뭐냐면, 혹시나 상대방과 깊이 있게 친했다가 또는 깊이 있게 가까워졌다가 관계가 끊긴 거면은 약간의 휴식, 다시 만날 수 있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기는 한데요. 그렇지 않고 별로 얕았어요. 그러니까 안지 별로 안 됐거나 서로 별로 안 친해요. 그런데 관계가 멀어졌다. 그럴 경우에는 이 세 장 다 깊이가 조금 약한 카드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예를 들어 깊었다가 멀어져야지 뭐 이게 다시 붙거나 연결될 가능성이 있는 거지. 잘 알지도 못하거나 서로 별로 안 친한 상태였으면요, 만약에 관계가 끊기거나 멀어졌다, 이거는 그렇게까지 특별한 사건이 아니잖아요, 그 관계에서는. 그러니까 이 카드가 좀 그렇게 멀어진 거를 다시 붙는다 이렇게 해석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게 읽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죠. 첫 번째는 뭐냐면은 깊이 있게 친했다, 깊이 있게 가까웠다, 그런데 지금 멀어졌다 또는 끊겼다 하는 경우에는 그거는 일시적인 휴식이고 서로의 관계를 지금은 좀 되돌아보면서 다시 좋게 하기 위한 어떠한 회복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경우는 뭐냐면 별로 안 깊었다, 그러니까 안지 별로 안 됐거나 서로 친한 게 좀 얕았다라는 개념이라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더 특별할 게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헤어지고 이렇게 멀어진 거가 서로한테 큰 상처가 되지도 않고 큰 문제가 되지도 않고 그냥 하나의 해프닝 같은 어떤 만남이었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생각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좀 판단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카드가 어떤 의미인지를 읽어보는 그런 식으로 좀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이 만약에 다시 만나게 되면은 두 사람 사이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구타로로 보도록 하죠. 두 사람이 다시 만나게 되면 필요한 것이 뭘까? Chariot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 Chariot은 서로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기도 하고 공통된 목표를 추구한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참고 인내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만났을 때 내 맘대로 하려고 하기보다는 참고 인내하면서 서로의 어떤 공통된 목표 또는 공통된 지향점을 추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Chariot은 좀 갈등이나 내적인 부딪힘이 있을 수 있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두 분이 서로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가 자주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두 사람의 사랑이라던가 또는 우정 또는 어떠한 사회적 관계라면 공통된 목표 이런 거를 잊지 마시고 이 사람은 나와 한 가족이다 또는 한 팀이다 라는 것들 또는 파트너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 좀 싸우고 불편하고 그러더라도 참고 인내하고 맞춰가면서 하나의 팀으로서 어떠한 공통된 목표를 잘 성취해가야 되지 않나 라는 그런 마음가짐 또는 그러한 태도 또는 그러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게 두 사람한테는 중요하다라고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분 선택하신 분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2번 선택하신 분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2월 달에 끊긴 인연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 Eight of Cup, Hierophant, Nine of Pentacle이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지금 좀 힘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 같으세요. 뭔가 포기는 하지 않는데 그렇다고 적극적으로 다가서는 느낌도 없고, 약간은 너가 올 테면 와보고 말라면 마라라는 식의 서로 태도를 좀 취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만약에 관계가 좀 끊어져 계신다라고 그러면 이게 급격히 빠른 속도로 다시 이어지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네요. 한 장씩 좀 보면은 이 Eight of Cup이라는 거는 지금 내가 마음을 두고 어디론가 떠나가고 있는 그림이 나오는데, 참고 인내하고 또는 뭔가 나 막 다시 만나고 싶긴 하지만 그거를 내가 이제 뭐 부정적으로 좀 생각하는 거죠. 다시 만나봤자 좋을 게 없을 것 같아. 또는 이 관계를 지속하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또는 만나고 막 싶지만 어떤 상황이나 여건상 그러지 못하는 거. 그러니까 내 본심과는 다르게 행동하거나 또는 참는 거. 내가 원하는 대로 지금 상황을 진행이 되지 않으니까 그냥 그거를 순응하거나 받아들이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Nine of Pentacle도 그림을 보면은 되게 자기만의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끊긴 상황에서도 엄청 고통스럽다기보다는 자기를 잘 추스리고 있는 듯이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관계가 끊어진 어떤 그 근본적인 개념에서 Hierophant 같은 경우는 갑작스러운 문제라던가 갑작스러운 어떤 부딪힘으로 헤어진 느낌이 아니고 멀어진 느낌이 아니고, 뭔가 서로가 오랫동안 뭐 이해해왔고 서로 서로 알아왔고 오랫동안 어떻게 이미 알고 있는 그러한 상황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갑자기 일어난 건 아니라는 거죠. 오래 전부터 이런 일들이 일어왔었고 무르익었고, 그래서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서로가 멀어지거나 관계가 끊긴 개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어떤 문제가 일어났으면 예상치 못하게 또 다시 관계가 좋아지거나 붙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뭔가 오래 전부터 이 관계 자체가 멀어지기 시작했고 또는 그런 것들이 되게 확실하게 천천히 step by step으로 진행해 왔다면 서로가 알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관계는 좀 쉽지가 않고 또는 우리 관계에서 이러한 것들의 문제가 있거나 이러한 장애를 우리가 쉽게 뛰어넘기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약간은 서로가 오랜 기간 동안 조금씩 체념해 온 게 아닌가라는 어떤 느낌이 드는 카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두 분이 다시 이어지기가 좀 쉽지는 않지 않나? 만약에 다시 이어진다고 하더라도 되게 조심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그런 걸 다 알고 있으니까 그 문제를 웬만하면 안 건드리려고 한다던가, 또는 상대방이 그러한 골치 아픔이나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는 관계가 가까워지는 거를 서로 경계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관계에 대한 신중함이나 조심스러움이 너무나도 강하셔가지고 조금은 아주 가깝게 붙기에는 어려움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두 분의 관계를 좀 이렇게 다시 가깝게 해주기에는 뭐가 필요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식스 워터거든요. 이거는 좋았던 시절을 굉장히 강렬하게 떠올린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주변 환경이나 부수적인 것들 말고 내가 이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감정이나 강렬함 같은 것들을 떠올리는 거거든요. 순수하고 본질적인 감정, 순수하고 본질적인 끌림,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일이라던가 어떤 문제나 어떤 주변 상황들이나 주변 사람들이나 이런 거에 집중하지 말고 그 사람 자체에 집중하는 게 두 사람이 다시 만나거나 결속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의 어떤 상황들이나 그리고 만난 이후에 알게 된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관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거나 좀 멀리 미뤄왔던 것들을 자꾸 떠올리면은 관계가 좀 다시 붙기가 조금은 어려운 감이 있는 거죠. 지금 이 두 번째 분들에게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관계를 좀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요. 2번 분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 뽑으신 분들, 2월에 끊긴 인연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 Page of Pentacle, World, King of Pentacle이네요. 되게 독특하게 나왔어요, 카드들이. 일단 첫 번째, 만약 헤어지거나 끊긴 게 맞는지에 대해서 조금 의구심이 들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만약에 헤어지거나 끊긴 거면 그게 원래부터 친하셨었는지 아니면 끊긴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또는 이렇게 멀어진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좀 그런 게 좀 궁금해요. 왜 그러냐면 이 세 장 다 급변하는 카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확실하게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일어난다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무언가 일단은 잘 안 끊겨요. 이런 카드들은요, 관계가 첫 번째가. 그런데 혹시라도 끊겼다? 그러면은 굉장히 오래 전부터 준비해 오거나 일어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2월달 아니면은 지금 가까운 시일 내잖아요. 한 달 이내니까. 근데 막 몇 개월 전부터 막 관계가 멀어지고 끊기고 이런 거면은 지금쯤이면은 몇 개월이 된 거잖아요. 그 상황 자체가.
굳어진 거잖아요. 그럼 이 굳어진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하기가 좀 어려운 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아니면 이럴 수도 있죠. 두 분이 전혀 문제가 없는데 그냥 좀 우려돼서 걱정돼서 내가 한번 뽑아봤다. 그럼 일단 관계가 끊기지도 않았으니까 뭐 변화될 게 없죠. 일단 이 질문 자체에 안 맞는 거니까 뭐 그럴 수도 있어요. 3번을 고르신 분들은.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첫 번째, 별 문제 없거나 두 분 관계에, 아니면은 좀 끊긴 지 오래됐거나, 그래서 이 둘 다 어찌됐든지 간에 관계 자체의 변화 가능성이 되게 적다라는 느낌이거든요. 보시면은 이 Page of Pentacle이라던가 King of Pentacle이라는 게 있어요. 이 펜타클이라는 거는 돌멩이 같은 요소를 나타내요. 돌멩이는 단단하잖아요. 우리가 돌이라는 게 형성되기까지 되게 오랜 시간 걸리지만 한번 형성되고 나면은 그게 변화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돌이라던가 철이라던가 이런 광물들은요. 그래서 이 펜타클은 약간 그런 광물적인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풍기는 카드거든요. 근데 Page of Pentacle의 King of Pentacle이라는 거는 이 펜타클이라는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게 발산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분 다 태도가. 그러니까 막 조급하거나 또는 어떻게 해서든 막 이걸 바꿔보려는 에너지가 아닌 느낌인 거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이미 그냥 좋거나 아니면 오랫동안 이게 지속됐거나 일 가능성이 높으세요. 거기다가 이 월드라는 카드도 되게 이 의미를 확정짓는데 되게 그 강한 요인을 지금 주는데, 이 월드라는 카드 자체도 굉장히 안정된 테두리, 확실한 어떤 상황 같은 것들을 좀 나타내다 보니까 관계 자체에 대한 변화폭이, 변동폭이 그렇게까지 크지가 않는 그런 느낌이 돼요. 전반적으로 세 장 다. 그러니까 이제 두 분 관계가 뭐 별일 없지 않는 거 아닌가. 뭐 멀어질 것도 없고 다시 붙을 것도 없죠, 그러면. <laughs> 아니면은 되게 오래전부터 멀어지거나 끊겼기 때문에 이미 굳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두 분 관계를 좀 좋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Messenger of Air라는 거가 필요한데, 이거는 의사소통이죠. 소식을 전하고 안부를 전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그 사람의 마음을 좀 들여다보는 어떤 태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무관심하거나 나는 내 페이스대로만 할 거야 라는 느낌이 아니라 상대방의 계획, 상대방의 생각을 나누는 게 좀 필요하다, 또 들어보는 게 필요하다, 경청하는 게 필요하다 라는 것이 이 관계를 더 좋게 할 수 있다라고 구타로에서는 좀 얘기하고 있네요. 네, 여기까지 3번 분들 2월달에 헤어진 또는 2월달에 끊긴 인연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봤고요. 4번 분들 볼게요. 4번 선택하신 분들, Ten of Wands, 그 다음에 Art, Death. 이 3월이라는 게 굉장히, 3월 달이 이제 곧 오잖아요. 그럼 3월이 굉장히 중요한 고비가 될 것 같다라는 식으로 나와요. 완전히 양갈래길로 딱 갈리는데, 일단은 한 번의 기회 정도는 더 남아있지 않나라고 보여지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 이 아트라는 카드 자체는 완전히 녹아듦이라는 뜻이 있어요. 서로의 마음이 하나로 합쳐지고 완전히 서로 녹아든다는 뜻이 있어요. 만약에 녹아들지 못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데스라는 거예요. 관계가 끊긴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실이 있고 이 가면 쓴 사람이 이 실을 끊으려고 칼이 있죠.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지금 시점이 완전히 이 사람하고 인연이 끊기는가 아니면 다시 붙는가라는 타이밍인데, 다시 붙기 위해서는 이 아트라는 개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 노력을 지금 기울여야 된다는 건데 약간의 일방적인 느낌이 있어요. 이 Ten of Wands는 서로 두 사람이 모두 관계에 온 힘을 기울이는 느낌보다는 두 분 중에 한 분이 관계에 온 힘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좀 그거에 대한 반응이 조금 뜨뜻미지근할 수는 있는 거죠. 하지만 몇 번의 접촉이라던가 몇 번의 기회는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회는 정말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다시 만났는데 뭐 대충대충 하고 다음에 또 다시 만나서 더 잘해보지, 이건 안 되시고 한두 번 정도 더 마주치거나 만날 수 있는데 그때 온 힘을 다해서 이 사람하고 다시 사귀려고 노력 또는 다시 만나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고 오픈하고 솔직하고 정직하게 다가서서 마음을 열어야지 두 사람이 되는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지, 벽을 치고 또는 뭔가 눈치를 보고 이렇게 하면은 관계가 매정하게 끊어져 버릴 수 있다라는 것 같으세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순간이고, 만약에 내가 힘을 쏟지 않는다면 관계가 끊어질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는 것이 이 네 번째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 관계의 노력도 이거는 전심전력을 다 쏟아야 된다. 그런데 뭐 나는 별로 상대가 뭐 만나러 뭐 이렇게 가까워질 거면 가까워질 거고, 나는 별로 뭐 내가 노력하고 싶지 않아, 내가 지고 들어가고 싶진 않아, 이렇다라고 하신다면 관계가 조금 다시 이어지기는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두 분 관계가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구타로를 한번 보면, Messenger of Water라는 개념도 올인하는 개념이에요. 내가 마음을 다해서 올인한다. 그러니까 여기에 막 말다툼하고 서로 의견 교환하고 생각 나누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하고 가까워지고 친해지고 싶다라 그러면 정말 솔직하게 나를 그냥 내려놓고, 또는 내가 지더라도 이 사람한테 쑥 들어가는 거죠. 허용하면서. 그런데 그렇게 하기 어렵다라고 그러면 관계는 좀 멀어질 것 같다라고 지금 네 번째 분은 나오고 계세요. 네. 마지막 5번 선택하신 분들의 2월 달에 멀어진 인연 <clears throat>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
Nine of Wands, Queen of Cup, Nine of Cup이 있는데요. 이거는 끊겼다고 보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멀어진 거가 파도가 지금 안으로 들어왔다가 파도가 다시 나가듯이 그냥 물이 안으로 들어왔다 멀어지고 이렇듯이 그냥 자연스러운 흐름 같은 거라고 보여져요. 이 컵이라는 카드들이 나온 경우에는 물과 같기 때문에 우리가 물에 젖으면은 당연히 뭐 드라이기로 말리거나 수건으로 닦으면 되긴 하지만 이게 끈적끈적 이렇게 몸에 붙잖아요. 물이라는 거는 이게 쉽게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또는 물끼리 이렇게 물을 한 컵, 물끼리 부으면 물이 하나로 합쳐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이라는 성질은 끈적끈적하게 달라붙고 이렇게 잘 이렇게 분리되지 않는 성질이 있어요. 붙는 성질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에서 이 컵 카드가 주로 나오게 되면은 둘 다 뭔가 감정적으로나 인연적으로 엮인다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쉽게 풀기가 어려워요. 실타래가 막 엉켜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쉽게 칼로 자를 수도 있겠지만 그걸 막 일일이 풀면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가 멀어지기 쉽지 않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좀 주의할 점은 혹시나 그 사람은 나한테 별 관심이 없는데 나 혼자 되게 친하자고 느끼거나, 그러니까 나만 관심이 더 많거나 나 혼자 친하다고만 생각하는, 그러니까 약간의 짝사랑까지는 아니더라도 짝관심 정도의 만약에 관계를 하고 계신다라고 그러면 이거는 조금 일단 <laughs> 끊긴 게 아니잖아요. 일단 붙었어야지 끊기는 건데, 붙은 게 아니니까. 붙어야지 또 멀어지는 건데 붙질 않았으니까. 근데 나는 붙어 있는 거죠. 나는 그 사람한테 붙어 있는데 그 사람은 나한테 붙어 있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떨어졌다고 얘기하기 좀 어려운데 혹시라도 짝관심을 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일단 뭐 붙질 않았으니까 멀어질 일이 없고요. <laughs> 그리고 본인의 그런 마음, 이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 이 관계를 생각하는 마음은 계속 잘 유지될 거다라는 식으로 나와요. 근데 속은 좀 썩히긴 하겠죠. 하지만 포기하진 않을 거다라는 식으로 나와요. 왜냐면 여기 보면 모래성이 있는데 파도가 밀어치면 모래성이 무너질 수 있죠. 근데 또 금방 또 쌌잖아요. 그리고 요 Nine of Wands라는 것도 포기하지 않고 내가 의지를 가지고 관계를 이끌어 가려고 한다라는 느낌이 있고, 이 Queen of Cup도 내 마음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내 마음이나 이 관계를 포기하지 않는 게 굉장히 강한 거죠. 그런데 박수도 이렇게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상대방도 그런 거에 대해서 당연히 알 거고 눈치를 챌 거고 어느 정도 반응을 할 거예요. 그게 어느 정도 긍정적이어 보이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유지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뭐 아주 막 그 사람이 리드하거나 그러진 않더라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네, 짝관심일 경우에는 멀어진 적 없으니까 헤어질 리가 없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의 관심이나 또는 관계는 잘 이어진다 얘기가 있을 거고, 그게 아니고 이제 두 번째, 아주 가까웠던 사이인데 좀 멀어졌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이고 그냥 뭐 흔히 있는 일이다, 다시 가까워지고 친해질 거다, 이런 식으로 좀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 이 다섯 번째 뽑으신 분들의 이제 두 분 관계가 좋아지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한번 보면은 Five of Earth거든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멀어지거나 또는 서로가 소원해지는 거가 주기적으로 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호들갑 떨거나 이렇다기보다는 약간의 혼자 사색하는 시간, 혼자 지내는 시간 느낌으로 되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주말 부부라던가 또는 뭐 <clears throat> 기러기 아빠, 기러기 부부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멀어지는 게 약간 일상이잖아요. 그러면 그때마다 막 호들갑을 떨고 막 싸우고 막 애태우고 울고 막 이러면은 너무 힘들잖아요. <laughs> 너무 힘들잖아. 서로 원망만 쌓일 거고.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게 혼자 지낼 때는 혼자 또 즐겁게 잘 지내다가 또 가까워지면은 서로 또 좋게 지내고 이런 것들을 조금은 원만하게 유연하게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얘기를 좀 하고 있네요. 네, 여기까지 5번까지 다 봤고요. 오늘은 2월 달에 멀어진 인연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봐봤어요. 우리가 이제 3월이 곧 오잖아요. 새로운 시작도 잘 해야 되지만 어느 정도 과거도 잘 마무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2월도 잘 마무리하시고 또 좋은 3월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운세남의 연주였습니다.